지금부터 떠올림 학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제시되는 문장의 내용 또는 이미지를 떠올려 보세요. 이번 영상의 주제는 문예 종교의 새 경향과 국민민권 의식의 확산입니다. 조선말 어떤 문학이 등장하였는지 떠올려 보세요. 조선말 유행한 예술과 그 변화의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조선 최초의 서양식 극장은 무엇인가요? 조선말 유교의 변화와 관련해 박은식이 제시한 것은 무엇인가요? 유교구신론이란 무엇이며 여기서 강조한 것은 무엇인가요? 조선말 불교의 변화를 볼 수 있는 저서와 운동을 떠올려 보세요. 동학은 어떻게 변화하였는지 떠올려 보세요. 대종교란 어떤 종교이며 어디에서 포교를 확대하였나요? 조선말 천주교는 어떠한 활동을 하였나요? 조선말 개신교는 어떠한 활동을 하였나요? 근대 교육 보급과 관련한 학교는 어떠한 것이 있나요? 교육입국 조서란 무엇이고 이를 통해 어떠한 학교가 설립되었나요? 애국계몽운동으로 어떠한 학교가 설립되었나요? 일본은 조선이 사립학교를 설립하는 것에 어떻게 대응하였나요?
대표적인 근대 언론 다섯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한성순보, 독립신문, 제국신문, 황성신문, 대한매일신보를 비교하여 보세요. 대한매일신보가 항일해병운동에 호의적일 수 있었던 배경은 무엇인가요? 일본은 조선의 근대 언론에 어떻게 대응하였나요? 국학이 발달할 수 있었던 배경은 무엇인가요? 국어 발달과 관련한 성과에는 무엇이 있는지 떠올려 보세요. 국사 발달과 관련한 성과에는 무엇이 있는지 떠올려 보세요. 신채호의 독사신론의 의의는 무엇인지 떠올려 보세요. 민권의식이 높아진 것을 보여주는 것에는 무엇이 있는지 떠올려 보세요. 여권의식이 높아진 것을 보여주는 것에는 무엇이 있는지 떠올려 보세요. 여권 통문을 통해 알 수 있는 당시의 여성의식을 떠올려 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